처음 저는 스포츠라고 생각 안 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저는 막 움직이는 거 좋아하고 막 근육 키우는 거 좋아하니까. 음, 되게 좋은 운동 같아요. 예.
처음 하셨, 처음 한다고는 하셨는데 그 전에 그러면 뭐 골프 채라든가 이런 거 한 번도 잡아
예. 아, 완전 초보예요. 완전 처음이에요.
스크린 같은 것도 그러면 뭐 친구 따라서 가본 적이 전혀 없으시고
그냥, 예, 예, 스크린 야구만 쳤습니다.
야구만.
<laughs> 야구.
여기 나스모라는 버튼이 있어요. 네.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스윙 모습을 다시 보실 수가 있고요.
야, 이거, 이거 좋다.
네. 화면을 따로 해서 비교할 수도 있고, 그 전에 내가 잘 맞았을 때는 어떤 느낌이었는지 이런 거를 꺼내와서 다시 확인도 가능해요. 자세 비교는 선수들이랑 비교할 수 있고, 거울 보기 모드를 누르면 저희가 마치 이제 거울 보는 것처럼 지금 현재 자세를 보면서 연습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아, 이렇게? 아. 어, 여기 옆에도 보이네.
그렇죠. 자, 그리고 오늘 연습은 이 웨지라고 쓰여져 있는 이 구간에서 연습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아직까지 해야 될 건 많은데 어려운 건 그렇게 없죠? 아니구나. 어려워. <laughs> 그럼 맞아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십 미터 표지판이 있어요.
예.
십 미터 표지판에 공을 세운다고 생각하고, 네, 목표를 십 미터에다가 두고 한번 쳐볼게요.
아, 십 미터에.
하나, 둘, 오. 아, 네, 넘어갔습니다. 십일 미터. 음, 조금 짧았네요. 다시 앞으로 세 번만 한번 더 시도를 해볼게요. 하나, 쭉, 그렇죠. <laughs> 자, 두 번 남았습니다. 어? 아, 네. <laughs> 자, 마지막. 하나, 둘, 오. 됐다.
오, 됐다.
오.
오, 마지막에 됐다.
마지막에, 오, 약간 승부사 기질이 있으신데.
<laughs> 맞아.
<laughs> 어, 좋아요.
오.
스윙하면서는 신경 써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네.
첫 번째는, 그렇죠, 배꼽 회전.
배꼽. 예.
두 번째는, 그렇죠, 시선 남기는 거.
시선. 예, 예, 네.
이 두 가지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어요, 프로님. 아, 진짜 너무 좋은데?
네.
아, 근데 되게 진짜 재밌어요.
오, 다행입니다.
예, 재밌어요.
어.
새로웠어요. 진짜 새로웠어요. 그냥 딱 보는 것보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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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굴리면 되는 거겠지. 약간 그 막 모바일 게임처럼.
그렇죠, 그렇죠.
와, 풀스윙까지가 너무 멀게 느껴지는 거예요, 지금 이제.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만큼 되게 배울 것도 많고.
배울 것도 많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론적인 거는 저희가 이제 앞으로 수업 진행하면서 한번 가볍게 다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네.
정말 진짜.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정말 많은 거 배우고 갑니다.